갑시다. 오케이, 가, 오케이, 갑시다. 그러면 일단은 정글을 할까? 비에고 일단 정글챔으로 나왔으니까 정글 해볼게요.
Oh no.
님들 똥캐 말고 개사기챔 해줘요. 개사기챔. 야, 아무래도 비에고는 top이 나은 것 같아. 이거 정글로 못 써먹겠는데요? 자, 아무래도 top이 좋은 것 같아요.
미션을 취소.
일단, 일단 전 top으로 가고요. 나머지 알아서 <laughs> 정하세요. top 하겠습니다. 저쪽은 헉! 이렐리아다. <laughs> 이렐리아 이길 수 있냐? 어, 이렐리아 절대 못 이길 것 같은데? 아니 근데 모데카이 저, 저거네? 유치화의 포식자네? 뭔가 불안하다. 비에고 할꼬야. 오, 인기 왜 이렇게 건방지냐? 완전 힙하다. 귀한 모션 귀엽다고? 헐, 뿔보다. <laughs> 뿔보는 아니고 저건가? 해태인가? 어, 나 물약 왜 안 샀냐? <gasps> 페널티, 페널티. 페널티? 핸디캡, 핸디캡. 어? 뭐야, top에 아펠이야? <laughs> 아니, 이렐리아 어디 갔어? 이렐리아 어디 갔어? 누구세요? 왜 이러세요? 뭐야 이게?
Oh no.
뭐야, 이딴 걸 왜 하는 거야? 개치사하네? 이레벨 못 찍지? 이 찍어야지. 이 찍어서 은신한 다음에 파밍하면 되지 않을까? 오, 나이스. 오, 약간 아칼리같이 하면 되는데? 오, 좋았어. 너가 치사하게 하니까 나도 치사하게 함. 물약 마렵당. 와, 심지어 얘 수학이나 들고 왔네. 기절 먹였고. 나이스! 아펠리오스! 한번 써볼까? 하하하하. 오호, 아펠리오스 익숙한 몸이구만. 음, 좋았어. 피흡도 되는군. 어, 뭐야. 오케이. 오, 갱회피도 나름 쏠쏠합니다. 갱회피도 좋아. E를 이제 벽에 씀으로써 이송을 늘리고 W로 빼고.
Nope.
어, 이게 안 닿네. 보이는 것보다 짧네. 보이는 것과 다르게 좀 여기서 연주하고 계셔. <laughs> 오케이. 아, 기절. 오케이. 어, 이거 뭐 안 써도 잡겠는데요? 뭐야. <laughs> 개꿀. 야핫! 야핫! <laughs> 오, 이거 스킬도 써지지. 와, 개꿀이네. 오호. 오호. 궁, 궁도 한 번 더 쓸 수 있는데, 잠깐만! 풀리고 쓴 거야, 설마 지금? 나 파밍궁 쓴 거야?
야, 이런 게 어딨어. <laughs> 야, 아씨. 아, 그럼 퍼포먼스지. 그리고 저 점화도 있고요. 방금 보셨죠? 궁 없어도 잡는다니까요. 착착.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 신짜 올라오는 거. 어, 뭐야. 전령 먹고 있었네? 신짜 올라오는 건 봤지만, 어? 오! 역으로 빼기! <laughs> 오, 하지만, 싸워보기! 오! 그걸 내리고 들어가 먹감! 오, 오, 잡았다. 기절 먹긴 했다. 빠빠하! 나이스! 어, 괜찮은데? 야, 탑으로 쓰니까 진짜 훨씬 낫다. 근데 약간 생각보다, 음, 남의 몸을 뺏어 쓰는 거는 별로 없다, 실제로. 실제로 남의 몸 뺏어 쓰기는 후반에 한타에서나 좀 쓸까 말까 하고, 그냥 이렇게 일상적인 순간에서는 쓸 일이 없네.
Nope.
아우씨. 아우씨. 이놈이. 어, 잠깐만. 오케이. <laughs> 말뚝딜러 이게 지롱. <laughs> 에헤. 에헤, 앞에 별거 없네. 후후. 아, 이 표식이 뭔가 했더니만 이거 표식을 때리면은 이타 때리는 그거였구나. 지금 알았어. 십사 분 만에 깨달았어. 어. 아, 내 건데. 아, 먹지 마라. 먹지 마라. 오, 빠하! 야, 개꿀이구연. <laughs> 그러니까 얘가 평타가 약간 이상해. 그냥 평타는 그냥 치는데 이타를 약간 검을 이렇게 쑤시고 이렇게 쭉 하고 뭔가 띠내는 포즈라 가지고 뭔가 이상해. 그냥 이렇게 때리잖아. 근데 Q를 쓰면은 와, 블루준대. <laughs> 아, 나이스. <laughs> 좋구요. 근데 bottom이 좀 힘든가 보다. 네, 슬슬 내가 bottom으로 가야겠다. 아, 트포 갈까 크라켄 갈까? 근데 이 상황이면 크라켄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아, 그러고 보니까 이거 블루 아리 건데. 어? 어? 생각해보니까 선의의 피해자가 생겨버렸다.
Oh no.
음.
어, 안 맞아 이게? 아니, 님 또 끌고 가버렸네. 이거 뭐야. 어, 파이크 어떡하냐? 아니? 와, 이거를 돌풍으로 피해? 어, 큰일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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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났다. 어, 내 궁인 줄 알았다! <laughs> 아, 씨, 파이크 궁 쓴 거 내 궁인 줄. 너무 닮아갖고. 어, 이거 큰일났는데? 파이크 짱 센데?
Oh no.
파이크가 거의 원딜인데 지금? 바로는 안 나가나? 바로는 안 먹었나 보네. 아니면 오히려 우리가 쳐보는 거 어때? 잘 써라. 강타 있지? 어, 뭐야? <laughs> 어, 진짜 마음이 급했어. 어, 뭐야, 짜오야. 급했구나, 마음이. 음. 아. 오케이, 나이스고. 헛! 나는 파이크다! 파이크 스킬이 뭐더라? 닷! 헛! 아이, 못 걸었다. 죄송. 빼야지. 약간 이거 뇌정지 온다. 다른 몸이 돼버리면은 이제 뭔가 <laughs> 어? 얘 스킬이 뭐더라? 하면서 살짝 뇌정지가 와요. Q 맞추고 평타하면 바로 삼 타 터져서 크라켄 간 거냐고? 헉, 진짜? 어, 그게 가능해? 몰라, 그냥 추천템에 있길래 산 거야. 그거 생각하고 산 거 아닌데? 그런, 어, 그렇구나. 그런 방법이 있겠네요. 아, 그러네. 여기에 크라켄이 터지네. 똑똑하다. 노려간 거 아니었냐고? 아, 당연하죠. <laughs> 우리 팀도 이거 은신되면 쩔겠다, 그죠? 그럼 너무 양심이 없다고? 물론 그렇긴 하지. 나 여기 안에서 돌아다니는 거 보여요, 근데? 안 보이나 봐. <laughs> 오케이.
스트림에서 볼 때마다 자꾸 리맥전 투들 생각나.
아펠리오, 아펠리오스의 그거로 알았어요. 아이고, 못 먹었다. 오케이. 아, 진짜 스킬 모르는데. 아, 원에 들어오면 안 보여? 야, 그러면은 안개 있으면 무조건 조심해야겠다. 어디서 튀어나올지 모르는 거네요. 오. <laughs> 어, 이렐리아다. 하, 제가 이렐리아 또 한 일을 하거든요. 아, 요거나 잡자. 아, 잡았네.
오케이, 나이스. 오호, 어, 이거 가까워, 가까이서 하자. <laughs> 야, 앞에 너 아까 이렇게 그거 했지? 오, 잠깐만. 아이고, 아파. 아이고, 아파. 오, 오, 아파. 하이. 오, 조심, 조심. 하이! 아, 까비. 아, 재밌다. 아, 좋으네, 비에고. 좋다, 좋다. 정글은 진짜 별로였고, 탑 진짜 좋다. 아, 에이플 아깝다. 아, 좀만 잘했으면은 S 됐을 텐데. 와, 진짜 일 등. <laughs> 아, 좋아, 좋아. 챔이 사기인 것도 좀 있어요. 어, 챔이 좀 사기인 것도 있고. 재밌네. 조만간 너프 먹을라나? 아, 재밌네. 고생하셨습니다. 재미가 있었고요.